지난번에 퍼팅 강의한 걸 찍어 놓은 걸 보니까 배가 볼록한 거야. 이걸 입으니까 좀 나아요? 좀 덜 나와 보여? 여전해? 그래서 이걸 벗질 못하겠네. <laughs> 더운데. <laughs> 내가 신경이 쓰이더라. 저 배 어떻게 올 거야? 이래. 숏게임이 어려운 이유 뭘까요? 연습을 안 하니까 어렵지. <laughs> 연습을 안 하니까. 아, 농담이고요. 뭐 연습하는 사람을 전제로 해서 얘기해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는 데가 없다는 게 참 이게 문제예요. 잔디에서 연습할 수 없다는 게. 그래서 숏게임의 어려운 이유를 제가 지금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릴 텐데, 그것도 사실은 잔디에서 연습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보면. 자, 롱게임은요. 롱게임은 연습장에서 100의 퍼포먼스가 나왔다고 칩시다. 연습장에서 딱딱 잘 맞아요. 연습장에서 이제 100의 롱게임은 100의 어떤 퍼포먼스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필드를 갔어요. 필드를 갔어. 그러면 7, 80은 나와요. 그 샷이 7, 80%는 정도는 나와요. 근데 숏게임은 연습장에서 30m, 50m 이렇게 딱딱 쳤어요. 그러니까 100의 퍼포먼스가 나왔다고 가정합시다. 필드 가면 <clears throat> 50%도 안 나와요. 3, 40% 나와요. 왜 그러지? 얘는 동작도 더 복잡하고 얘는 훨씬 단순한 동작을 반복적으로 비슷한 양을 연습해서 익혔다고 칩시다. 그런데 필드 나가면 롱게임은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와요. 근데 숏게임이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미쳐 죽는 거예요. 왜 이럴까?
롱 게임은 거리가 클럽별로 일정한 거리를 치는데 숏 게임은 매번 다르잖아요.
네. 그런 요인도 있겠지만 이게 퍼포먼스가 일정 정도 나왔다는 얘기는 거리 조절도 어느 정도 했다고 보자고요. 라이가 다르긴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다르죠. 롱게임 쪽에서도 어쨌든 그렇죠. 이게 핵심은요. 핵심은 제가 보기에 헤드 스피드의 문제다. 이걸 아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얘를 가지고 풀스윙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런 정도의 파괴력이 있는 거죠. 자, 이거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어요. 자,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퍼포먼스가 있는 거예요. 에너지 덩어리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공이 있는데 여기가 잔디예요.
확 치고 지나갔어요. 근데 얘가 뒷땅을 쳤다고 가정해 봅시다. 얘가 풀스윙으로 쳤을 때 얘가 워낙 큰 에너지 덩어리이기 때문에 약간 뒷땅을 쳐도 그냥 날아가요. 그러니까 7, 80%는 나오네. 정확도 측면에서도 그렇고 거리적인 측면에서도 원래 제대로 컨택이 되면 100m 날아갈 놈이 뒷땅을 좀 쳤다고 해서 7, 80m 정도 나간다는 거예요. 웬만큼. 또 대가리를 때렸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많이 가진 않는다는 거죠. 100m 갈 게 뭐 옆구리를 때려가지고 머리를 topping을 쳤다고 해도 200m를 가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120, 30m 가겠지. 잘못 때려가지고 가면. 그러니까 이 정도 퍼포먼스한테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근데 숏게임은 에너지 덩어리가 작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요 정도잖아. 30m 그냥. 이 정도 하는 거잖아. 자, 뒷땅이 들어오면 덜컥 걸려버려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서 철퍼덕 해가지고 내가 30m 치려고 그러는데 3m를 날아가 버리는 거지. 3m를. 그럼 뒷땅 치는 게 두려워져. 뒷땅 치는 게 이제. 그럼 싹 걷어내고 싶어해. 이제 뒷땅 칠까봐. 그러면 topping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topping이 나면 별을 그리기 시작하죠. 이제 건너가지 저쪽으로. 그래서 숏게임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이 많은 거예요. 여기서 쳐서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영원히 핀에 가까워지지 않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숏게임은 굉장히 동작은 단순해졌는데 요구되는 정확도가 굉장히 올라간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확하지 않으면 턱없이 퍼포먼스가 안 나온다. 숏게임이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굉장히 반복적인 동작을 통해 가지고 아주 정교하게 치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치는 거 보면 여러분들 필드를 제가 이제 초보자들 데리고 가보면 막 롱 게임 할 때는 막 엄청 좋아요. 막 쳐다보고. 근데 숏게임 할 때는 소화 좀 <laughs> 대충. 근데 프로들 경기하는 거 한번 보세요. 프로들 경기하는 거 보세요. 어디 시간을 많이 써요? 빈 스윙 어느 거 할 때 제일 많이 해요? 오히려 드라이버는 그냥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보고 그냥 치는데, 숏게임 할 때는 끊임없이 목표를 보면서 계속 연습을 해요. 감을 계속 반복을 해요. 시간이 허락하는, 저도 그래요. 저도 롱 게임 칠 때는 이제 순서가 정해져 있고 이렇게 보니까 이동해야 되고 이래서 이제 바쁘지만, 저는 눈치 봐가지고 제가 할 차례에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계속 하고 있어요. 제 칠 차례 올 때까지 옆에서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계속 연습하고 있거든요. 계속. 그래서 훨씬 더 정교해져야 한다. 훨씬 더 정교해져야 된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숏게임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하잖아요. 이런 데서 이렇게 매트에서 연습을 하면 약간 뒷땅으로 밀려 들어와도 잘 맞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매트에서 연습을 하면 오히려 약간 뒷땅이 먼저 떨어지면서 미끄러져서 들어간 샷이 훨씬 더 터치가 잘 된 감으로 느껴요. 그래서 스크린 골프 많이 해서 점수가 좋은 사람이 필드 나가서 첫 번째 겪는 어려움이 숏게임 할 때 뒷땅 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극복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미끄러지시 들어가서 맞는 샷이 훨씬 좋은 터치감으로 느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매트에서 연습하는 것, 그러니까 잔디가 아니라 매트에서 연습하는 게 이제 자세를 잡고 기본기를 익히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실제 요 숏게임의 어려운 점을 극복하는 것으로는 충분치 못하다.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잔디에서 연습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뭐 요 이유도 요 이제 에너지 덩어리가 굉장히 얘가 크다, 작다, 크다, 작다에서도 이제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 환경적 영향이 미치는 영향이 급격히 커지기 시작해요. 어떤 환경적 영향이 있을까요? 실제 숏게임은. 그러니까 롱 게임에서도 아까 뭐 undulation도 있고 경사도 있고 있겠지만 환경적 영향, 롱 게임에도 미치는 영향이 있겠죠. 근데 숏 게임으로 오면서 그 영향이 미치는 결과가 굉장히 커지기 시작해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심한 경사.
스탠스. 스탠스. 뭐 스탠스도 영향이 있죠. 뭐 영향이 있죠. 또
그린 스피드.
그렇죠. 그린 스피드. 또 경사 있겠죠. 스탠스 경사가 있겠죠. 서는 자리의 경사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잔디.
잔디에 누웠느냐 아니면.
그렇죠. 공이 놓인 상태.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공이 어떻게 놓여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린 주변에 가면 캐디 언니가 물어보잖아요. 처음에 라운드 시작할 때 52도 드려요? 56 주로 쓰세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전 대답을 못 하겠는데 난 뭘 주로 쓰지? 근데 저 아무 생각 없이 저 52도요, 저 56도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56도 지금 같은 계절에서는 거의 칠 수 없어요. 이제는 잔디가 완전 힘이 빠져버린 상태에서 56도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죠. 자, 공이 놓인 상태가 가장, 그리고 프로들도 우선 딱 숏게임을 하면 제일 먼저 보는 게 공이 어떻게 놓였나, 공이 어떻게 놓여져 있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잔디에 공이 예쁘게 떠 있는 상태냐, 아니면 잔디가 없는 상태에서 놓여져 있느냐, 아니면 좀 흙이 막 이렇게 있는데 놓여져 있느냐, 이런 거죠. 굉장히 중요하죠. 실제 숏게임을 할 때는 실제 이제 계절이 좋은, 지금 이제는 다 지나갔습니다만은 잔디가 좋다는 건 이 정도 상태인 거예요.
잔디가 힘있게 딱 서가지고 딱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요 정도 상태에 공을 치는 작업인 거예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쉽겠어요? 띄우기가 얼마나 쉽겠어요? 근데 그것과 이것은 어떠냐 이거죠. 이 상태는 어떠냐. 근데 여기는 어쨌든 이것도 다르거든요. 여긴 좀 푹신푹신하고요. 여긴 딱딱하거든요. 여긴 더 딱딱한 거죠. 이렇게. 이게 같겠냐 이거죠. 이 정도 되면 이제 거의 채가 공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게 거의 힘들어지는 상황까지 온 거거든요. 지금 겨울의 계절이라는 건 이 상태로 점점 바뀌는 상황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놓여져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아무 생각 없죠. 그냥 56도 56도 들고 가서 그냥 칠라 그러죠. 자, 공이 놓인 상태 또 뭐 있어요? 빨리빨리 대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는 이런 고려가 없다는 얘기지. 직진 우선. 이거 말고 또 뭐 있어요? 예. 장애물 있죠. 예. 근데 뭐 그거는 뭐 롱게임도 있는 거니까. 장애물은 뭐 하여튼 뭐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어쨌든 무조건 띄우는 샷을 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는 거죠. 예. 또
그림이 얼마나 가까워.
거리 뭐 그건 이제 뭐 거리에 대한 요소가 있는 거고요. 또
질문이 뭐였죠?
숏게임을 어렵게 만드는 환경적 요소, 그 영향 어떤 것들이 있나? 했어. 그린 스피드. 여러분들이 간과하는데 이 초보자들이 흔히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낙하 지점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낙하 지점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프로들이 굉장히 유심히 살피는 요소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일단 완전 탄성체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거 어렸을 때 이거 기억나시죠? 입사각과 반사각은 같다. 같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같진 않겠죠. 이건 그린이니까 좀 쿠션을 먹고 죽겠죠. 하지만 같다고 가정하고 보면, 자, 요렇게 들어온 공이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튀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같은 각도로 들어왔는데 그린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보세요. 내 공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 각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입사각과 반사각은 같잖아요. 그럼 이렇게 튀겠죠. 한없이 굴러가요, 얘가. 자, 그 다음에 얘가 약간이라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입사각이 똑같이 들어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각도로 그대로 들어왔어요. 이 각과 이 각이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공이 이렇게 서버리겠죠. 그러니까 숏게임을 할 때 계속 살피는 게, 자, 공이 또 어디다 떨어질 거지? 그럼 떨어져서 어떻게 구를까? 이걸 계속, 그걸 안 보고 골프를 그동안 숏게임을 했다면 핀에 가서 붙은 그 모든 공이 다 재수야. 그래 안 그래? 얼마나 굴릴지 알 수가 없는데. 자, 그러니까 나는 뭐 그린 주변에 가면 52도로 그냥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내가 어떤 탄도로 예를 들어 이렇게 갈 거라고 예상을 한다 그러면 낮게 굴려서 쫙 굴러가는 샷을 구사해야 될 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높이 뜨는 공을 하면 이거 뭐 얼마나 튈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경우는 런이 별로 안 생길 것 같으니까 조금 높게만 뛰어서 가주면 그냥 거의 런이 없이 쓰겠구나.
이런 것들을 안 보고 샷을 했다 그러면 이때까지 친 모든 샷은 다 재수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또 뭐가 있나요? 낙하지점. 이건 뭐 여러분들이 따질 수는 없는 노릇이지만 그린의 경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도 얼마나 딱딱해. 제가 얼마 전에 가가지고 가평 베네스 가가지고 진짜 고생했어요. 그 생긴 지가 10여 년 된 골프장이라고 얘기하는데 한 번도 그린을 안 갈아엎었나 봐요. 보통 한 10년 단위로 그린을 한 번씩 개보수를 하거든요. 엄청 딱딱한 거예요, 그린이. 그러니까 나는 저 한 10m 정도 되는 거리면 여기 떨어져 이렇게 가면 될 거라고 이렇게 툭 치면 딱 쫙 가버리는 거야, 공이. 엄청 굴러가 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저랑 라운드 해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꼭 연습 그린에 갈 때 하든 못하든 간에 피칭이든 웨지를 하나 빼가지고 가는 거 보셨죠? 늘. 그리고 이제 다 연습 끝나고 이제 다 어수선하고 할 때 제가 꼭 옆에서 몇 개라도 이걸 쳐봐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한 10m 정도 보낸다는 기분으로 이제 퍼팅 연습을 했으니까 퍼팅 그린이 빠르다 느리다는 그린 스피드는 좀 익혔을 거 아닙니까? 그럼 제 나름대로 감이 있어서 아, 요 정도 하면 어느 정도 갈까로 한 10m, 10걸음, 15걸음 이렇게 샷을 해봐요. 해보고 나면 오, 생각보다 이게 많이 가는 그린이 있어요. 그러면 딱딱한 그린인 거예요. 굉장히 경도가 있는 그린인 거예요. 그래서 그린 스피드도 조금 익히고 체크해야 될 거지만 그린 경도, 이건 뭐 자기가 측정할 수는 없는 거니까 자기 감으로 라운드 하기 전에 연습 그린에서 조금 몇 번 샷을 해가지고 그린이 어느 정도 딱딱한 그린인가, 빠른 그린 느린 그린만 있는 게 아니라 소프트한 그린이 있고 하드한 그린이 있다는 거죠. 아셨죠? 그런 요소들, 환경적 요소들이 <clears throat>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이게 숏게임이 안 되는 게 단지 사람들은 뭐 샷의 문제인 것만으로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 샷의 어떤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제가 이제 숏게임의 원리를 알려드릴 거고 뭐 그동안에도 몇 차례 설명을 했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셨을 텐데, 그게 어느 정도 돼서 올바른 샷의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필드 나가서 한 샷 한 샷 할 때는 고려해야 될 사항이 굉장히 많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걸 읽는 능력, 이해하는 능력, 그 다음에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자기 나름대로 좀 판단할 능력이 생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난번에 퍼팅 강의를 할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퍼팅이 스트로크가 있는 거지만 퍼팅 스트로크도 굉장히 좋아야 되고 거리 조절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 더욱더 중요한 요소는 상황을 읽는 능력이다. 상황을 읽는 능력. 이제 이미 숏게임 영역으로 들어오면 그 변수가 훨씬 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잘 못 읽고 자기가 뭔가 샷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바닥에 있는데 뭔가를 띄우려고 56도 같은 걸 해가지고 했어요. 그래 대가리 때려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갔어. 그러고 나면 이 사람 뭐라고 생각할까요? 난 숏게임 왜 이렇게 안 되지? 샷이 문제가 있나? 뭐 때렸나? 들었나? 뭐 애시당초 하기 어려운 샷을 해놓고 그걸 선택해놓고서. 네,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숏게임을 어렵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동한다. 이제 숏게임 영역서부터는 실제로 상황을 읽는 능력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고요. 상황을 읽는 네 번째는 압박감이 굉장히 커져요. 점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숏게임 영역으로 오면 벌써 0.8, 0.9타 정도의 손실이 예상되는 어떤 샷이 되는 거예요. 한번 실수하면. 그러니까 압박감은 굉장히 높아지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스스로 더욱더 압박감을 높이는 짓들을 하고 있다. 뭐냐면 타겟을 이제 가까워졌잖아요. 한 20m 정도 되면 뻔히 홀컵도 보이고 깃발도 보여요. 그러면 이제 붙여야 되겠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 거죠. 심지어 넣어야 되겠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주눅이 드는 거예요. 자기 몸 자체가 긴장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30년째 골프를 치고 있는데, 그리고 70대 스코어를 어쨌든 치는데, 70대 스코어를 커버해내는 사람이 제가 어느 정도 생각하냐면요, 메타당 10m에 10% 정도 편차를 보고 쳐요. 10m, 10% 정도. 그러니까 10m다 그러면 여기서 요만큼이잖아요. 저만큼인데 1m 원을 보고 치는 거예요. 1m 정도 원. 자, 그럼 내가 보기 플레이 정도다 그러면 어느 정도 원을 보고 쳐야 될까요? 자, 20m면 그러면 20m 같으면 제가 2m 정도 원을 그려요. 그러니까 반경 2m니까 4m 원을 보고 치는 거죠. 이게 2m. 자, 30m는 3m. 이렇게 10% 정도 보고 친다고. 제가 그 정도니까 여러분들은 보기 플레이, 손 들어보세요. 보기 플레이. 보기 플레이는 한다. 그럼 어느 정도 봐야 될까요? 15%. 네, 15% 정도 보고 치시면, 그러면 널널하잖아요, 좀. 그리고 항상 내가 도착해야 될 부분에 원을 그리세요. 이렇게. 아, 요 정도 영역에 나는 넘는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면 좀 널널해진다는 거지, 사람이. 근데 뭐 이걸 갖다 붙여야지 뭐 하면 이제 몸이 굳어오고 기대 수준이 높아지고 압박감도 커지고, 그러다 이제 터무니없는 실수를 해가지고 요렇게 된다. 이렇게 압박감이 굉장히 커지는 상황이 됐고, 목표를 정확히 잡아야 된다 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얘기에 이어지는 얘기인데, 숏게임의 구동 원리에 대한 몰이해, 원리에 대한 구동 원리에 대한 몰이해.
그러다 보니까 볼 포지션도 이상하게 놓고 치는 사람들 많고, 막 체중 이동도 막 왔다 갔다 하고, 이 굉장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교함을 요하는 샷임에도 불구하고 몸의 움직임들이 너무 많고 볼은 이상한 데 갖다 놓고 이러니까 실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과 구조를 애시당초 그런 불안정성을 잉태하고 있는 거죠. 예. 이런 이유들로 해서 숏게임이 굉장히 어려워진다. 실제로도 어렵다. 그러니까 동작이 단순한 거에 비해서 실제 숏게임은 그렇게 녹록한 문제는 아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극복해 갈 건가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숙제다. 그러니까 맨 샷만 다듬는다고 될 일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아셨죠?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